년도 예산안에 대한 브리핑을 하신 후에 기획조정실장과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사랑하는 삼백만 인천 시민 여러분, 시정의 성과를 시민의 행복으로 만들기 위한 이천이십육 년 새 예산안을 준비했습니다. 민선 팔 기 인천시는 어려운 재정 상황이지만 새 예산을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들을 최대한 반영해서 편성했습니다. 내년 예산안 규모는 십오조 삼천백이십구억 원입니다. 그중 일반회계가 십일조 사천육백이십이억 원, 특별회계는 삼조 팔천오백칠억 원입니다. 올해 예산보다 삼천육백구십구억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는데 이는 중앙정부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국고보조금 등이 증가하였기 때문입니다. 세입예산 중 지방세는 삼백이십육억 원이 감소된 사조 팔천육백이십일억 원이고 국고보조금 및 교부세는 사천구백팔십팔억 원이 증가한 올해 대비 세입 여건은, 아, 아, 증가해서 올해 대비 세입 여건은 다소 개선되었습니다. 그러나 복지수요의 지속적 확대와 국비 보조사업 증가에 따른 시비 의무 부담액의 증가로 경직성 세출 수요가 큰 폭으로 늘어남에 따라서 실제 재정 여건은 녹록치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리 인천시는 건전재정 운용의 기조 아래 시정 핵심 정책의 추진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사천육백십억 원의 지방채를 발행할 계획입니다. 관리 채무 비율은 십사 점 구 퍼센트로 올해보다 다소 높아지지만 다른 특별시 광역시에 비해서는 양호한 수준입니다. 보통교부세는 신규 수요 발굴, 지속적인 제도 개선 건의를 통해서 구천사백억 원 이상 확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제가 조금 상세한 사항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저기 두 시부터 제가 일정이 불가피한 일정이 있어서 어, 기획조정실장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되 제가 몇 가지 조금 특징적인 사항을 갖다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년도 예산 편성은 아까 마-, 말씀드린 대로 십오조 삼천백이십구억 이천백이십억 원, 주민주택 최소한의 행복과 의료 삼조 오천억 원, 그리고 민생경제, 약자복지 시민 친화도시 마이크 좀, 시장님 마이크 좀. 그리고 글로벌 톱텐 시티 도약에 일조 삼천억, 미래사회 준비에 사 점 오억, 이게 총괄적으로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내년도에 새로 하는 좀 정책 중에 하나가, 아, 어르신들 버스 요금 무료화 정책입니다. 아, 이 사항은 재정 현실을 감안하고 앞으로 이제, 아, 지금 우리가 저출생 대책, 즉 저출생 문제를 극복하기 위한 실효성 있는 정책을 추진하는데 고령화 대책에 대해서 지금도 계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일환이기도 하고 출발점이기도 한데, 아, 내년도는 칠십오 세 이상, 아, 노인 인구에 대해서 버스 요금 무료화를 우선 추진합니다. 아, 그리고 연차적으로, 아, 연령을 하향 조정하는 부분을 검토하겠습니다. 이 칠십오 세 이상으로 해서 추진을 하되 이것은 결국 버스하고 지하철하고 연계된, 아, 아이 실버 패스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패스 하나로다가, 아, 버스나 지하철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패스를 이제 구축하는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또, 어, 행정 절차 등을 감안해서, 어, 지금 전망은 빠르면 내년 하반기에는 실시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어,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칠십오 세 이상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버스, 어, 무료화를 시-, 추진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하나는 지금 우리 인천시가 내놓은 정책 중에서, 어, 대단히 호응도가 높은 정책이 천원 정책 아닙니까? 천원 주-, 주택, 또 천원, 어, 택배, 또 천원 그, 어, 도서를 이용하는, 아, 여객선 준공영제, 이런 정책들이, 예, 바로 대히트를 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반면에 예산 부담은 아주 적은, 어, 부담으로, 어, 시민들의 체감도를 높이는 정책이 바로 천원 주택입니다. 아, 그래서 이 천원 정책을 좀 더 확대시켜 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 지금, 어, 천원 택배나 천원 티켓은 내년도에 좀 확대를 해나가면서 천원 소-, 세탁소는 뭐냐면 이 지금 인천에 있는 많은 산업체 근로자들이 작업복을 일반 세탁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것을 바로, 어, 근로자 작업복 세탁소를 설치해서, 어, 세탁을 해주도록 하는 것이 바로 천원 세탁이고요. 천원 복비는 이 어려운 분들, 특히 신혼부부들의 이 복비, 천원 복비 제도가 되겠고요. 천원 캠핑은, 어, 청소년이나 조금 더 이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 대해서, 어, 천원 캠핑 제도를 통해서, 어, 그들의 좀 생활을, 어, 여유롭게 도와주는 거고요. 천원 아이 첫 상담은 청년들이 각종 상담이라든가 이런 기능을 할 때 저렴한 비용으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부분들을 시행하는데, 이 모든 것을 포함해서 인천시에서는 천원 행복 기금을 조성을 하겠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오 년간 천억 목표로 해서 기금을 조성하고, 일단은 어, 내년도에부터 해서 어, 백억을 인천시 예산으로 어, 어, 이 기금에 에, 투입을 하고, 그 다음에 각종 이제, 에, 다른, 어, 방안을 통해서 천원 행복 기금 천억 조성을 하겠다. 그래서 화폐 가치는 천 원이지만 천 배의 행복을 느끼는 천원 정책이 보다 더 실효적인 정책이 되도록 추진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외에 이제 내년도에 주요, 어, 준공, 착공, 또 착수되는 이런 정책들은 그림으로 한번 어, 만들어 봤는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정책, 예, 정책은 결국 예산으로서, 어, 결실을 맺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동안에는 인천의 주요 정책들이 정말 그 체감도 높은 정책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중요한 정책들을 선도하는, 어, 그런 도시가 되었고, 앞으로도, 어, 끊임없이 새로운 좋은 정책을 발굴하고 또 최소한의 예산 뒷받침을 통해서 그 정책의 실효성을 확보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기타 좀 뭐 사항은 우리 기획조정실장으로 하여금 좀, 어, 궁금한 사항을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어서 그 부연 설명과 함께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기획조정실장 신승열입니다. 예, 예산안에 대해서 예, 질문 있으시면 제가 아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을 드리고 뭐 좀 세부적인 측면에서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은 우리 재정기획관이 아니면 담당 실국장님들이 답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말씀.
마이크 좀 갖다 드리시죠.
예, 중부일보 전현준 기자입니다. 오늘 예산안 지금 보고 있는데요. 세입 예산 중에 자주재원 비율이 많이 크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은 지방세랑 세수입 각각 어느 항목에서 크게 감소가 됐었던 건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방세는 부동산세가 내년에 올해보다 좀 많이 감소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부동산 경기가 많이 내려앉았고 내년에 특히 신규 분양분이 올해에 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른 세입들은 그래도 안정적이거나 약간 늘어나는 부분인데 부동산세가 많이 좀 줄고요. 취등록세라든가.
그다음에 세외 수입 같은 경우는 이 삼천오백억의 거의 대부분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제 송도 쪽에서 그 토지 매각, 토지 매각 수입이 작년에 비해서 올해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 걸로 예상이 되고요. 나머지 하나는 천오백억 정도가 뭐냐면 그 검단, 이번에 저희 일 호선 검단 연장이 됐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그 도시공사 쪽에서 분담금을 매년 받아오던 게 있습니다. 그게 올해 준공이 됐기 때문에 내년에 천오백억이 끊깁니다. 그 부분이 그 세외 수입 감의 주요 사항인 것 같습니다. 정확, 정확한 수치는 제가 좀 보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거는 예상치라는 말씀을 일단 드리고요. 예. 취득세가 천억 원 정도 줄어들 걸로 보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부동산세는 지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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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 줄어든 건 취득세로 천억, 천억 정도 감소되는 걸로 보고 있고, 지방 소비세도 한 백삼십억 정도 준다고 보고 있고, 반면 이제 자동차세나 지방소득세는 올해보다 한 둘이 합쳐서 한 구백억 정도 늘어날 걸로 그렇게 추산하고 있습니다. 뒤에
네, 한겨레 우리 이승욱 기자님.
아니, 그리고 그 맞- 옆 덧붙여서 의존세입이 늘어나잖아요.
예.
이거는 뭐 앞으로 중앙정부의 확장된 재정정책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서 짜신 것인지 궁금하고, 그리고 또, 또 하나는 저희 아까 설명 주셨, 시장님이 설명해 주셨던 천원 기금 관련인데, 이거 이제 백억이 십이로 들어가는 거면 구백억은 어떻게 이제 기금 조성에 들어가는지랑, 그리고 이 천원 기금의 주요 사용처로 이제 나와 있는 것들이 이제 그 시장님이 들어오면 이거 이번에 시작하셨던 사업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기금이 경제적, 사회적 여건이 변하지 않을 것을 좀 대비, 않는 것들을 좀 대비해서 이제 사- 그 기금을 좀 조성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번 것들은 좀 새로 이제 시- 어, 시장님이 약간 역점 정책, 뭐 어, 브랜드 이런 것들을 이제 기금화한 것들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런 식으로도 기금을 좀 조성하는 경우들이 있는지 함께 여쭙습니다.
예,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면은 의존 재원이 늘어나는 거는 정부의 확장 정책의 영향이 맞습니다. 일단 확정된 걸로 지금 균특회계 쪽으로 들어오는 기, 예, 돈이 예산이 대폭 증액이 됐고요. 그 외에도 뭐 내년에 어떤 교부금이라든가 이런 쪽이 좀 늘어날 걸로 저희가 보고 있고, 저희도 또 그런 확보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측면에서 예산을 그렇게 잡은 게 맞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면 기금을 내년에 전액을 다 조성하는 건 아니고 다년도에 걸쳐서 정, 적립을 해나갈 예정이고, 저희가 생각하기에 이제 저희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뭐 뜻있는 어떤 민간 단체라든가 기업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같이 저희 취지에 호응을 해주셔서 도움, 도움을 주시면은 아마 기금을 적립하는 데 좀 더 수, 그 뭐라 그럴까 수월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세 번째로 말씀드리면은 뭐 이런 것들이 어떤 저희 천안 정책 중에 이미 이제 많이 호응을 얻고 있고 국가 정책으로 저희가 지금 반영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어떤 특정 뭐 예를 들면 시 집행부 특정 그 시장님의 정책이다 이런 거보다는 좀 보편성이 있다고 본다면 기금에서 이런 것들이 적립될 수 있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나, 좀 안정적으로 그렇게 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예, 앞에 탑뉴스의 이상현 기자님.
탑뉴스 이상현이랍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의 내년도 예산 시정연설이 있었는데요. 정부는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강력한 의지가 있어 보입니다. 인천시도 이와 같은 기조를 통해 정부 협력과 지원을 함께 한다면 더욱 시너지 효과를 얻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대한 대책이나 예산이 편성됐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 에이아이 관련해서 저희가 내년도에 에이아이가 이제 블록체인까지 포괄하는 개념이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 그 뭐 그다음에 저희 인천이 이번에 저희가 에이아이 쪽에서 중점을 두고 있는 거는 physical 에이아이, 그러니까 에이아이와 로봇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결합된 쪽에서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에서 저희가 투자하는 내년에 신규 투자하는 걸로 예를 들면 그 인-, 저희 경제자유구역청에서 physical 에이아이 시뮬레이터 플랫폼 구축에 이십억 원 신규 투자가 있고요. 그다음에 에이아이 플레이그라운드 인천 조성 십이억 원도 있고, 그다음에 블록체인 허브 도시에 이십칠억 원 투자, 이런 것들이 네, 이런 예산들이 좀 잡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뒤에 에스티엔 정명달 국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문화체육관광 분야 질의 좀 드리겠습니다.
네.
어, 힐링 섬들의 도시 해서 그 엔엔엘 평화생태섬 블랙지 조성 사십육억, 그 섬 도닥에 살아보기 이억 원, 정주 여건 개선해서 정주 여건 개선해서 이게 총 사백사십칠억 원, 한 오백여억 원 정도, 어, 소요가 되는데요. 이게 그 섬 서해오도 그 생활주민 지원 사업에 그 사백사십칠억 원이 정주여건 개선 자금으로 투입이 되는데, 이 정주 여건이라는 것이 지금 섬의 정주 여건과 어, 섬이 아닌 그 육지의 정주 여건은 굉장히 다를 것으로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여기에서 어, 섬 지역의 정주 여건 개선이라 하면 어떤 것을 말하는지, 그리고 이게 사백사십칠억 원이 어, 투입이 되는데 어떤 부분에 구체적으로 소요가 되는지, 그리고 섬의 정주 여건이 개선이 되려고 하면 그 지역의 경제, 지역 경제가 활성화가 돼야 그 섬 지역의 어떤 그 살아가는 삶 자체가 개선이 될 것인데, 지금 백령도 서해 오도 같은 경우에는 그 접근하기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어, 여객선 외에는 딱히 들어갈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객선 그 정편에 대한 그 계획이 있는지 여부와 백령도 공항 신설에 대한 그 부분이 어디까지 왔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일단 죄송한 말씀드리면 제가 이 부분에서 구체적인 그 정주여건 개선 사업에 대한 내용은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고 있는데 혹시 저기 국장님 좀 답변 주실 수 있을까요? 한봉영 국장님 안 계신가요? 가능한데.
지금 답변이 좀 곤란하시면 추후 다시 한번 답변 드리는 걸로 하고요.
예. 예.
질문 먼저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자료에 나와 있는데 그 국장님도 답변이 안 되나요?
해양환경국장님 오늘 안 오셨나요? 자리 못 하는 것 같은데.
아, 한봉영 국장님 못 오셨어요?
정명덕 기자님, 저희가 어, 다른 분 좀 일단 패스하고 다른 분 먼저 한 다음에 나중에 별도 좀 말씀드릴게요. 예. 이데일리 이정훈 기자님 먼저.
안녕하세요. 그 오늘 이제 발표하신 것 중에 이제 시민 행복 체감 사업하고 민생경제 확장 요거 관련돼서요. 올해와 비교해서 예산이 좀 많이 늘어나는 사업이 있으면 혹시 비교해서 조금 몇 가지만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여기 이제 내년 사업 중에 그 글로벌 톱텐 시티 사업 브랜딩으로 이제 일조 천억 정도 들어가는데 어떤 사업을 하길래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지 궁금합니다. 혹시 좀 주요 사업 있으면 소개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내년에 이제 일팔구도 재개발 사업 착공하는데 관련 사업비가 얼마 정도 편성이 되는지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답변을 못 하네.
네, 그 민생 관련해서 올해보다 좀 특별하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 두 개만 말씀드리면 내년에 좀 그 시장님께서 관심 갖고 추진하는 것 중에 <clears throat> 그 외로움 지원 사업 쪽이 있습니다. 그 외로움 관련 지금 전담 조직을 설치를 하는 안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약 십오억 원 정도가 투입이 되는 게 일단 제일 큰 것 중에 하나고, 그다음에 추가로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그 청년들한테 월세 지원해주는 사업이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 오십육억 원 정도였는데 내년에 거의 두 배 가까이 좀 증액을 해서 구십칠억 원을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그거 일단 하나 말씀드리고요. 글로벌 톱텐시티 도약 관련해서는 대표적인 사업들로는 아까 말씀드린 에이아이나 이런 것들도 결국 글로벌 톱텐시티 도약을 위한 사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두 번째로 내년에 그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가 인천에서 열립니다. 전 세계 한상, 예전 한상 대회라고 그랬죠. 그 사업에 일단 십억 원이 투자가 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송도라든가 청라라든가 이런 데 여러 가지 들어간 사업들도 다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청, 청라의 칠 호선 연장이라든가, 그 다음에 송도의 뭐 십일 다시 일공구, 뭐 그 다음에 워터프론트 이런 사업들이 다 포함이 돼서 한 일조가 넘는 금액이 책정이 됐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십팔 부도 재개발 사업은 예산이 내년에 칠십오억 원이 책정돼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인천투데이의 박규호 기자.
네, 그 분야별 예산 보면 문화 및 관광 부분에서 좀 삭감 증감률이 이십 퍼센트 정도 줄은 걸로 나타나는데 그게 어떤 측면에서 줄었는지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좀 그 약간 물론 뭐 행사들이 의미가 있는 행사들, 축제들이 많습니다만 약간 행사 축제 이쪽에서도 좀 감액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저 꼭 필요한 것들을 넣었는데 뭐 그래도 <laughs> 필요한 것들을 꼭 넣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 대규모 이렇게 뭐 개보수라든가 그 거기도 돈이 들어갔습니다. 그 운동장이라든가 저희 체육시설들 신설하는 게 올해보다 좀 줄고 개보수 쪽으로 좀 내년에 중심을 맞췄다. 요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화 시설에 대한 정책.
예, 예, 그래, 예, 예. 아, 올해 그리고 이제 예산에 예산이 크게 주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설명 주신 게 이제 그 아시아 경기장 관련해서 원리금 계속 돈 상환하던 게 있었는데 그게 삼백억 원 정도가 이제 끝나서 빠집니다. 그 부분도 좀 감안이 됐었죠. 그러니까 총 천억 원 정도가 예산이 줄어드는데 그 중에 한 삼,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그 원리금 상환 그 부분이 있습니다.
네. 우리 시사저널의 김유리 기자신가요? 네.
어, 비슷한 질문인데요. 그러면 문화관광 아까 삼백억이 그 원리금 상환에 들어가는 돈이 이제 끝나서 줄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나머지 금액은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들인지 액수랑 같이 대표적인 사례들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아주 디테일한 내용까지는 제가 파악을 못하고 있는데 일단 그 아까 말씀드린 축제 관련 예산이 한 십오억 정도 절감이 됐고요. 그 행사 축제 예산. 그 다음에 저 그 바로 옆에 예술회관 있습니다. 이것도 내년에 올해 리모델링이 끝나서 그 예산도 빠지고요. 네, 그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좀 올해에 비해서 줄어드는 사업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미시적인 부분들은 우리 실장님한테 별도로 좀 이렇게 자료 요구든지 별, 개별적인 계산을 통해서 좀 설명드리면 좋겠고요. 거시적인 부분만 한두 분 정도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일보 박기빈 기자님.
아, 경기일보 박김 기자입니다. 그 농림해양수산 분야랑 과학기술 분야 좀 여쭤보고 싶은데 둘 다 어, 시장님 같은 경우는 그 농수산 식품도 신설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분야가 좀 줄어가지고 이거랑 또 에이아이 관련해서는 과학기술 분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랑 요거 줄어들어서 이거는 어떤 쪽에서 좀 줄어들었는지 좀 통틀어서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농업 부분부터 말씀, 농어촌 농어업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그 국비가 줄어들면서 저희 예산도 같이 줄어든 게 좀 있습니다. 그 육십이억 원이 줄었는데 그 중에 이십삼억 원 준 게 뭐냐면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이라고 그 어촌 이렇게 육성하는 해-, 해수부 사업이 있는데 올해 국가지원이, 내년에 국가지원이 좀 줄어들어요. 그래서 저희도 거기에 따라서 국고에 맞춰서 저희 지방비도 삭감을 하다 보니까 이십삼억 원이 빠지는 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항, 그 어촌의 어항들 건설이나 보수 이쪽에서 예산이 조금 줄어드는 그런 거지, 뭐 저희가 농업이나 어업 자체에다가 뭐 예산을 더 삭감했다 그렇게 그런 거는 아니라고 판단이 되고요. 예. 그다음에 그, 그 산업 쪽은 제가 정확하게 에이아이 쪽은 아까 좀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듯이 저희 예산을 신규로 편성한 게 많고, 다만 이제 전체 산업 전체 예산으로 봤을 때는 그, 그렇게 봐도 저희가 내년에 한 백사십억 정도가 늘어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예, 일부 뭐 줄어드는 분야도 있고 늘어나는 분야도 있겠지만 바이오, 에이아이, 그다음에 뭐 저 피에이비나 유에이엠 같은 쪽에는 꾸준하게 투자를 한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한 분 정도만 예. 경기 뉴스원의 유영수 기자님.
네, 경기뉴스원의 유영수 기자입니다. 인천시는 어, 지방 광역시도에서 상당히 큰 그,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천의 예산이 지금 많이 그 준비가 되고 계시는데요. 저는 궁금한 게 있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그 인천의 그 부채 현황이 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지방채 발행이 이번에 계획이 되어 있는지, 되어 있다면 현재 발행채, 어, 지방채 발행 내용과 그리고 발행 예상하는 금액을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방세 같은 경우 내년에 사천육백억, 십억 정도, 정확하게 사천육백십억 이렇게 발행을 하고요. 근데 갚는 게 삼천오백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증가하는 채무가 한 천백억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은 채무 비율은 올해 십삼 점 육 퍼센트에서 십사 점 구 퍼센트까지 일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더라도 다른 시도에 비해서는 굉장히 양호한 수준입니다. 지금 광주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고 대부분의 광역시들이 한 십 퍼센트 후반대나 이십 퍼센트 초반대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건전한 재무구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인천의 그 부채 현황은 어떻습니까?
지금 부채 비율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올해 이 차 추경 기준으로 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금액적으로.
금액으로는 지금 이조 삼천사백오십사억, 예, 그렇게 됩니다.
자, 이제 한 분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글로벌 이코노믹의 김양훈 기자님.
저는 그 주민자치 예산에 대해서 좀 묻고 싶습니다.
네.
과거에 이제 그 민선 육 기 때 칠백억에서 천삼백억 정도가 불법 유용 논란으로 문제가 제기가 됐었거든요. 그런데 현재 와서도 똑같은 유정복 시장 체계에서도 그런 주민자치 예산이 불법으로 지원됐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신동섭 의원이 의회에서도 떠들어댄 바가 있, 말씀하신 바가 있어요. 그런데 과거에 그 어떤 그런 예산의 불법적인 남용에도 불구하고 왜 이 정권, 이 정부에서, 어, 지방정부에서도 주민 예산과 관련해 가지고 정확한 그, 저 뭐냐, 기준도 없이 이런 의회에서 그런 그 말씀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그 예산을 사용하면서 가뜩이나 그 어려운 그 예산.